안녕하세요. A게임TV입니다. 아, 이거 영상으로 만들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소녀전쟁 환상의 천하통일전입니다. 뭐더라? 원스토어에서 게임 랭킹 1위를 했다고 하는데요. 아, 이거를 지금 좀 초반에 좀 걱정이 돼서 좀 플레이를 좀 해보고 들어왔는데, 아, 이거 영상으로 만들어도 되는지 좀 많이 걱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일단 제가 조금 플레이를 해봐서 레벨 17 정도 만들었고요. 게임은 이제 보상이 있구나. 보상 여기 좀 받죠. 일괄 수령. 네, 보상 받았습니다. 우와, 뭐 뽑기권을 많이 주는데요. 일단 뽑기를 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지? 거점에 가던가요? 거점에 가면, 제가 아까 조금 플레이를 해봤었는데, 어디서 뽑기 하는 데가 있습니다. 주막이던가요? 아, 주막 아닌데. 이게 막 복잡하더라고요. 뭐 할 게 좀 많더라고요. 뭐 용년이라고 해가지고, 용인하실 장비가 현재 장비, 아니, 장착해야 되겠구나. 장착부터 먼저 해야 되겠습니다. 뭐 일괄 장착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요. 이런 거는 되게 편리하게 잘 돼 있습니다. 아유, 지금 거점에 또 가서, 대장간에서 필요 없는 아이템은 일괄 선택해서 이렇게 용연을 하면 상위 아이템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상위 아이템을 또 착용하고 하면, 용연이 아닌가? 용연한 걸 제작하는 거구나. <clears throat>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 또 용연도가 또 필요하구나. 많이 용연을 한 다음에 또 제작을 하는구나. 네, 이렇게 하고, 뽑기가 어디더라? 네, 뽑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뽑기 하면은 나오의 카츠네코 파편을 얻을 수 있는데요. 요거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뽑기는 되게 쉽게 돼 있어요. 예, 룰렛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파편들이 나오는데요. 역시나 파편을 모아가지고 렙업을 하는, 캐릭터를 획득하고 렙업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근데 왜 나오의 카츠네쿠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딴 거 없나? 일확천금, 일확천금 요거 하면은, 아, 일확천금 받을 수 있고요. 뭐야, 95 다이아. 행운의 핀볼이 있어가지고 핀볼을 또, 네, 이 뭐지? 이거 돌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이게? 저게 성공했네? 확인. 뭐, 굉장히 시스템들이 뭐가 많이 있습니다. 첫 구매, 초보자 상금, 초보자 상금 수령할 수 있나? 무료 특권, 리셋한데 3,000원.
아, 이거 돈 내야 되는구나. 출전 기금. 이런 건 무료로 받을 수 있네요. 그냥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것도 좀 있고요. 뭐가 좀 많습니다. 소녀의 빛. 이건 또 뭐지? 이것도 뭐, 응원 효과를 획득합니다. 발동준. 이건 뭐지? 무료 1회. 이거 돌리면 뭐 저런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 있네요. 네, 이런 것들 뭐 중요한 것들 뭐 있나 봅니다. 뭐 그리고 뭐가 많아요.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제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와, 진짜 많다. 뭐 특급 요리, 상급 요리 여러 개가 있네. 스킵도 있구나. 스킵해야 되겠다. 실패했나 보다. 스킵 눌리고요. 특급 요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1회 무료. 그럼 뭐 어떤 특급 요리가 나오나 본데요. 상급 요리 1회 무료. 1회 무료가 계속 나오네. 아, 1회 무료가 3번 할 수 있구나. 네, 이렇게 뭐 요리도 획득하고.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사실 <laughs> 너무 헷갈려요. 예, 이거 뭐 획득했네요. 와, 이거 뭐야? 이런 애를, 와, 막 술, 음주 가무를 즐기는 애 같아요. 자, 요거 다시 또 뽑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룰렛으로, 이 스킬은 뭐 없나? 계속 이 돌아가는 거 봐야 되나? 네, 이렇게, 아, 탭하여. 네, 아, 탭하면 바로 되는구나. 탭. 네. 보상을 여러분들도 이런 보상들 빠르게 획득해가지고 이렇게 카드를 획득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 몸이 바로 최강자다. 혼다 타다카츠. 어우, 너무 빨리 지나.
이 몸이 바로 최강자 혼다 타다카츠님이다.
와. 이야, 이거 뭐 엄청 세 보이는데요. SSR.
죽음이 두렵.
네, 이런 카드도 획득했습니다. 사회도 획득하고요. 저런 것들 아마 많이 뽑아가지고 하면은 되겠죠. 무장 도감, 해제. 아, 이런 식으로 수집한 카드들. 아, 이만큼 모았다 이 말이구나. 야, 이거 다 모으려면 쉽지 않겠는데요. 이 많은 애들을 다 모아야 되나 봅니다. 아, 너무 많다, 너무 많아. 아, 세상에. 와, 대박. 아니, 이렇게 카드가 많단 말이야? 이걸 다 어떻게 획득하지?
적들을 데리고
아, 이건 뭐 보면서 부담스럽네요. 와, 이 많은 캐릭터들을 뽑아야 된다니.
날 이기려면 100만 년은 더.
와, 정말. <laughs> 아무튼 뭐 굉장히 게임 자체는 일괄 수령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게임 자체는 굉장히, 예, 쉽습니다. 일단 어느 정도 진행하고 나면은 바로 이제 스킵 버튼들이 있어가지고요. 네, 출정해가지고 바로 요거는 지금 제가 이제 방치를 했기 때문에 방치로 받는 보상들이고요. 도전을 눌러가지고 이제 스테이지를 밉니다. 스테이지 미는 거는 사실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아, 요거 획득할 수 있네. 획득. 도전 눌리고 전투를 바로 할 수 있어요. 근데 전투를 그냥 바로 진행을 해도 되고 지금 두 배속의 오토로 이렇게 전투 장면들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아마 초반에는 요 전투 장면을 보셔야 될 겁니다. 제가 현재 17레벨인데요. 근데 이런 전투 장면들이 이제 스킬들 보고 하면서 또 재미가 있는데 이것도 이제 한두 번이죠. 뭐 영상도 나오고 합니다. 이렇게 공격 들어오고 하면 너 때리고 나 때리고 이러는데 요거 빨리 진행하려면은 오토 밑에 거 눌리면은 빠르게 스킵이 됩니다. 이것도 한두 번이지 이제 빨리 이런 것들 연출들 멋진 것들 볼 수 있지만은 스킵을 눌러가지고 바로 이렇게 완료할 수 있는 요게 이 게임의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해라 이 말입니다. 빨리빨리 하고 싶은 사람들은 그냥 빨리 또 다음 거 도전하고 또 네, 도전 눌린 다음에 또 이 스킵 눌리면은 또 금방 넘어갑니다. 이거는 아마 제가 최근에 제가 올렸던 그 게임 뭐가 있죠? 원펀맨 있죠? 원펀맨하고 비슷합니다. 원펀맨도 대부분 이런 식이죠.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물론 이제 이렇게 진행하다 보면은 바로 저 막히는 구간이 또 나오겠죠. 뭐가 또 열렸네? 거점에서 뭘 건축 가능. 아, 이거 할 게 너무 많아요. 와, 큰일 났습니다. 이 게임은 할 게 많고 공부해야 될 게 많을 것 같아요. 무장을 일단 건물마다 또 이렇게 도장 수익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이런 애들을 이렇게 넣어 놓으면 또 되고요. 이런 식으로 주막 이런 식으로 다 해놓으면 됩니다. 마을을 이제 꾸며 나가는 거죠. 다시 출정에 가서 이게 뭐야? 100%? 본 화면을 나가셔도 다운로드는 계속됩니다. 첫 다운로드 300 보석 받았고요. 출정하고 다시 다음 스테이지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자, 이제 보스전인 것 같은데요. 네, 도전. 보스 도전하면, 예, 오, 멋진 애들이 나오는데요. 이것도 스킵이 가능하겠죠. 예, 이것도 역시 눌리면, 네, 스킵해가지고. 그러니까 정말 늦게 시작하신 분들도 후딱후딱 이런 식으로 게임을 진행할 수 있다는 거, 네, 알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물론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은 딱 막히는 구간이 나올 거고요. 막히는 구간에서 이제 여러 가지 또 고민을 좀 해야 되겠죠. 오, 무기 획득했어. 자, 다음 장 넘어갑니다. 다음 장 또 도전하고, 또 요것도 도전 눌리고 또 스킵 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킵. 네, 성공. 예. 이거 어디까지 밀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바로 시작하면은 뭐 여기까지는 뭐 벌써 제가 22레벨인가요? 네. 도전 눌리고 또 캐릭터들 제일 좋은 캐릭터들이 또 뭐가 존재를 하더라고요. 무조건 SSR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니고 또 조합도 중요하다 뭐 이런 이야기들 들었는데요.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지는 저도 한번 공략을 보고 예, 도전해야 될 것 같고요. 초반에는 쭉쭉 밀고 나갑니다. 예, 아이템 맞추고 뭐 하는 거 금방금방일 것 같아요. 추천 레벨 24레벨인데 또 깰 수 있을까요?
네. 어느 순간 딱 멈추는 순간이 생길 겁니다. 이런 게임들은 다 똑같죠. 자, 이런 식으로 또 완료했고요. 사실 캐릭터 육성하고 캐릭터 보는 재미로 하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이 전투 장면도 또 잘 만들긴 했지만 한두 번 보면 우리 질리잖아요. 그쵸? 도전. 네, 전투력이 지금 쟤보다 높기 때문에 전투력이 높으면 무조건 이기게 돼 있기 때문에요. 뭐 3장도 무리 없이 이런 스토리도 있어요. 네, 스토리도 진행하는 거 여러분들 보고 싶으면은 천천히 플레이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동료를 또 맞이해래요. 동료가 또 생겼나? 네, 가가지고 건축 가능. 네, 뭐 또 보석을 일괄 획득. 이렇게 되면 일괄로 획득할 수 있구나. 천문대에 또 배치해야 되는데. 무장. 아, 무장. 이곳에서 무장을 육성을 할 수 있어요. 무장이 육성할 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 해제. 네, 해제했고요. 아, 이걸로 또 막 해제도 하고 장난 아닙니다. 이거 전부 다, 와, 이거 해야 되나, 이거. 와, 진짜. 아니, 이거 언제 다 하지? 뭐 좋은 애들 있으면은 더 해야 되겠죠. 좋은 애들로 골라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될 문제가 아니고, SSR 얘를 해야 되는구나. 예, 제 SR만 지금 제가 너무 했는데요. SSR 저 획득하네 봐야 되겠다. 진영에, 여기 있네요. SSR. 예. 와, 이거 멋진데 이해를 내가 안 했네요. 자, 이거를, 얘한테 뭐지? 이거를 아마 참, 뭔가를 선물 주면 먹을 것, 와, 그쵸? 호감도가 또 올라갑니다. 호감도 작업도 해야 되고요. 이야기가 있네요. 이야기, 네, 스킵. 이야기 이런 거 재밌겠다. 이런 것들 하나씩 여러분들은 시간 내서 한 번씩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축하드립니다. 호감도 하고 나면 비밀이 열립니다. 비밀. 아, 네, 비밀이 열렸고요. 비밀에서는 이거 뭐지? 호감도 4. 호감도를 4 달성해야 되나 봅니다. 술전에 술을 따르고. 와, 이거 장난 아니네요. 네, 술도 마시고. 야, 음주 가무를 즐기는, 예, 캐릭터를 획득했습니다. 이제 이런 캐릭터들을 그러면은, 그걸, 이거 뭐, 가운데 이건 뭐지? 가운데 전속무기. 아, 전속무기도 있구나. 야, 이거 할 거 너무 많다. 네, 전속무기, 교환. 아, 부족하구나. 야, 돈복킬인가 뭔가 이거를 착용해야 되나 본데. 아, 이거에 오칼리코스라는 뭐가 좀 필요하네요. 그걸 해서 전용 무기들을 착용해야 되나 봅니다. 아유, 이거 뭐, 이거 언제 다 하냐. 이거 얘들 다 이거 <laughs> <laughs> 아, 얘도 저 호수곰의 파편 오리칼로스인가요? 저게 필요하네. 이거 수련 또 뭐야? 수련도 뭔가 해야 되나 봅니다. 수련 눌러가지고, 와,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야, 이 게임 하려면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출전 가지고는 안 될 것 같네요. 네, 도전할 때 좀 캐릭터 좀 바꾸겠습니다. 도전하고, 조금 전에 획득했던 애 어디 갔어? SSR. 얘를 꽂아야 될 텐데, 이거를 드래그 해가지고 어디다 둬야 되는 거야? 추리매 쪽으로 얘를 빼고 얘를 집어넣으면 되나?
날 이기려면 100만 년은 더 걸리겠군.
이거 전투는 이거 어떻게 설정하지? All, 아, 공격, 방어. 이게 맞는 건가 틀린 건가 또 그것도 좀 헷갈립니다. 네, 도전하고 전투력 차이가 많이 나네요. 아마 지겠다 이거. 괜찮나? 이기나? 와, 전투력 차이가 많이 나는데도 어떻게 이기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지금 전투력이 적하고 차이가 많이 나는데, 전투력이 보세요. 처음 전투력이 상대가 높습니다. 예, 한번 해볼게요. 이런 것들도 그냥 바로 스킵 해가지고요. 성공인가 실패인가? 오, 승리했네?
날 이기려면 100만 년은 더 걸리겠군.
이야, 멋있다. 네, 이런 것들 좀 멋집니다. 야한 거가 좀 있어가지고 좀 그런 부분이 아쉬운데, 그거 빼고는 뭐 좀 할만한, 예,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무장해서 뭔가 계속 업그레이드 해주고, 일괄장착 하면은 또 꽃으로 바뀌고. 네, 오늘 이런 식으로 한번, 네, 게임 플레이를 좀 해봤습니다. 소녀전쟁 환상의 천하통일전이고요. 제가 이거 게임을 좀 한번, 예, 조금 더 한번 플레이를 해보고, 2차, 3차 영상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새로 나온 게임, 재밌는 게임들 항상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